장착. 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거기 알 수 없는 채팅을 잔뜩 입력한 그대는 무슨 일이더냐? 거기도 묶였어? 아, 쿠폰 코드라고? 쿠폰이었구나. 이거 어디다 입력하면 돼, 그럼? 어, 안 되느니라. 안 되는데. <laughs> 잘라서 써야 된다. 잘라서. 아, 그걸 한 번에 하는 게 아니었어? 아니, 빙고 아니느라 모를 수도 있지. 모를 수도 있지, 어? 모를 수도 있지, 안 돼. <laughs> 어? 모를 수도 있지. 한 번만, 다시 <laughs> 올려줘. 아, 고맙도다, 고맙도다. 어? 이거, 이렇게? 우와! <laughs> 여왕님 최적화라고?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더냐, 어? 무슨 소리더냐, 대체? 어? <laughs> 숟가락 들어 떠먹이는 중이라고? 애들 돈가스 썰어주듯. 에, 아니야. 그런 느낌은 아니도다. 어? 유동식? 아니, 모를 수도 있지. 모를 수도 있지 않더냐? 어?
그래도 국민단은 여왕님을 사랑하옵니다.
모를 수도 있지. 아, 이 몸도 그대들 사랑하느니라. 앞에 왜 그래도가 붙는지는 잘 모르겠느니라.
여왕님 아세요?
우리 여왕님, 이유식 드려야지.
<laughs> 이유식 아니야. 아니도다.